10월 17일 화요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15장 10절로 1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아, 어머니 원통합니다. 왜 나를 낳으셨습니까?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시비를 걸어오고 싸움을 걸어옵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빚을 진 일도 없고 빚을 준 일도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저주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분명히 너를 강하게 해주고 네게 복을 누리게 하겠다. 네 원수가 재앙을 당하여 궁지에 빠질 때에 그가 너를 찾아와서 간청하게 하겠다. 누가 쇠 곧 북녘에서 오는 쇠와 놋쇠를 부술 수 있겠느냐? 유다 백성아, 너희가 나라 구석구석에서 지은 모든 죄값으로 너희의 재산과 보물을 아무런 값도 못 받는 약탈품으로 원수에게 내주겠다. 나는 너희를 너희가 알지 못하도 못하는 땅으로 끌고 가서 너희 원수들을 섬기게 하겠다. 내 분노가 불처럼 타올라 너희를 사를 것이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를 아시니 저를 잊지 말고 돌보아 주십시오. 저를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진노를 오래 참으시다가 그만 저를 잡혀 죽게 하시는 일은 없게 하여 주십시오. 제가 주님 때문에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 줄을 주님께서 알아 주십시오. 만군의 주 하나님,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에 저는 그 말씀을 받아 먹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저에게 기쁨이 되었고 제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떠들어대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즐거워하지도 않습니다. 주님께서 채우신 분노를 가득 안은 채로 주님의 손에 붙들려 외롭게 앉아 있습니다. 어찌하여 저의 고통은 그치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저의 상처는 낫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흐르다가도 마르고 마르다가도 흐르는 여름철의 시냇물처럼 도무지 믿을 수 없는 분이 되셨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네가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맞아들여 나를 섬기게 하겠다. 또 네가 천박한 것을 말하지 않고 귀한 말을 선포하면 너는 다시 나의 대변자가 될 것이다. 너에게로 돌아와야 할 사람들은 그들이다.
네가 그들에게 돌아가서는 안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오늘도 주님을 발견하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는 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유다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좀 지나친 말씀을 하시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도 선지자는 그대로 전해야 했습니다. 그것이 선지자로서의 책임이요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셨다. 비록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나와 빈다고 해도 내가 이 백성에게 마음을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이 백성을 내 앞에서 쫓아내라. 여기에 보면 예레미야의 중보기도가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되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신앙의 조상 같은 모세와 사무엘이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듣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아나돗의 몰락한 제사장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루살렘에 가서 예언을 해야 했습니다. 잘 나가는 제사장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이 저 잘 믿지 않을까? 실제로 사람들은 시골뜨기 제사장이 헛소리를 하는 것이고 지금 국가적 상황과 돌아가는 정세를 모르고 하는 소리라고 그를 무시하고 위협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면서도 자격지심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시키시니 예루살렘에 가서 그는 예언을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심지어 그에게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에게 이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외치라 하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했습니다. 예배 드리러 올라가는 사람들에게 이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말하자 사람들이 그의 멱살을 잡고 끌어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모욕을 당해야 했습니다. 15절에 보면 주님, 주님께서는 저를 아시니 저를 잊지 말고 돌보아 주십시오. 저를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진노를 오래 참으시다가 그만 저를 잡혀 죽게 하시는 일은 없게 하여 주십시오. 제가 주님 때문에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 줄을 주님께서 알아 주십시오.
심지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허리띠를 가지고 멀리 바벨론 유프라테스 강에 가서 감추어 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어이없는 일입니다. 왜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허리띠를 감추어 두는 미친 짓을 하느냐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예레미야는 손가락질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예레미야 주변의 사람들이 다 그를 떠나갑니다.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손가락질하면서 그를 떠나갔습니다. 결국 그는 혼자 남았습니다. 17절에 보니까 저는 웃으며 떠들어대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즐거워하지도 않습니다. 주님께서 채우신 분노를 가득 안은 채로 주님의 손에 붙들려 외롭게 앉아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주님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친구도 떠나고 가족도 떠나고 심지어 그의 고향 아나돗 사람들조차 그를 죽이려고 모의하는 정도였으니 그는 몹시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기가 막힌 말로 안 되는 말씀을 하십니다. 11절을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분명히 너를 강하게 해주고 네가 복을 누리게 하겠다. 네 원수가 재앙을 당하여 궁지에 빠질 때에 그가 너를 찾아와서 간청하게 하겠다. 지금 예레미야에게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떻게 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복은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물질, 둘째는 건강, 그리고 셋째는 걱정 없는 미래입니다. 이것들이 충족되어야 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과연 예레미야 선지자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돈과 건강, 보장된 미래는 예레미야에게 해당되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너는 복받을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무엇이 복이라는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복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들은 복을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습니다. 물질이나 건강이나 미래나 지위 등 보장되었을 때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박고 있는 자를 복된 자라고 하십니다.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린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복 있는 자는 사람들에게 멸시당하고 무시당하며 때로는 수치와 모욕과 부끄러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자, 그가 진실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섬기고 있는 아이에아한인연합감리교회 올해 표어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가 하나님 편에, 하나님 말씀 편에 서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옳다고 하는 길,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넓은 길을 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좁고 좁은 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우리 곁을 떠나고 우리들이 혼자 남았다는 생각이 외롭고 그로 인해서 미래가 불확실하여 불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미래가 불확실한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복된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그와 비슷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오늘도 하나님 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며 하나님 말씀 편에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